이게 뭔지 몰라도 갑자기 튕겨가지고 다 꺼져버렸네요. 인터넷이 잠깐 맛이 갔나? 오, 다행이다. 진행사항은 살아있네요. 크흠. 뭐였지? 요왕의 힘인가? 접근하지 말라네. 여기 붙으면 안 되고. 아, 이게 점점 갈수록 팔란 기술을 쓸 목이 없네요. 그러네. 뭐 안고 있네요, 손에. 안고 있는 듯한 모션을. 아, 잠시만. 미안해, 미안해. 모션 손 보다가 씨. 패턴 이게 끝인가?
Ah, dear little Ocelot.
아니야, 여기서 아까 그냥 죽었죠?
Where have you gone? Are you hiding from me?
아, 애기 잊어버렸구나.
Come out.
납치당 거구나.
Come out. Don't be afraid. You were born a child of dragons.
너가 무서워 도망간 게 아닐까?
What could you possibly fear? Now, now, show yourself, Ocelot.
이게 왜 안 맞지?
My dear little Ocelot.
아, 이거 새로 잘 먹고 잘 살고 있대. 걱정하지 말라고. 아, 안돼. 한 대 더 때렸다. 욕심 부리다가. 뭐지? 굉장히 밋밋한 보스인데? 때릴 타이밍은 별로 안 주긴 하는데. 머리 때리면 아파하는구나. 오, 뭐야? 리치가 엄청 기네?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이상한 찾지 마. 설마 2패인가? 왜 그래?
복구하셨네.
애기 울음소리 계속 나는데?
2패.
오, 야야야야. 그 도마뱀이잖아. 아! 미안해, 미안해. 그 도마뱀보다 네가 세다. 뭐야? 살짝 박자가 밀리네? 아, 이게 2패는 좀 다르구나. 때릴 타이밍 좀 주세요. 미친놈아. 이건 볼드 기술인데?
골드보스 업그레이드 버전 보스가 오스로에스.
아, 그러네요. 패턴이 굉장히 여러 개가 섞여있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돌진해 오겠지? 애기 울음소리. 꼬리 흔들겠지?
돌진해 오겠지? 오, 야. 반응 못했는데 다행이다. 맞는 거야 안 맞는 거야 이거? 타격감이 전혀 없네. 오, 예. 야, 이거 진짜 못 피하겠다. 꼬리 잘라버리지 그냥.
오스로에스 보스는 제작진이 만들다만 보스라고나 할까 그냥 하다가 뭔가 삭제된 설정 때문에 미완성 분위기.
유후. 뭔가 되게 어정쩡하다고 해야 되나? 막 쉽다는 건 아닌데, 아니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뭐가 없는 것 같아요. 있어야 될 게 없는 것 같아요. 야, 아, 이 패턴 미쳤네 지금 진짜. 아, 이건 사전 준비 동작이 아예 없네. 어우. 잠시만, 잠시만. 죽으면 나 울어, 울어. 나 울어.
컷신 있는 보스치곤 너무 호구 보스.
야. 아, 이 미친놈아!
Ignorant slave. How quickly you forget.
아, 저 돌진은 못 피하겠네요. 징조가 없이 그냥 와버리네. 크흠.
후반부인데 호구예요 이 보스.
크흠. 제가 더 호구였습니다. 패턴 하나는 진짜 무서워요. 돌진이 아예 동작이 없이 그냥 눈 마주치면 바로 써가지고, 눈 마주치면 엉덩이 쪽에 그냥 붙어 있어야겠네 이거 얘는. 크흠. 크흠.
초반 4대 호구 보스 플러스 오스로에스.
초반 4대 보스요?
요즘은 무희도 호구 된 듯 하지만.
그래요? 호구까지 가나? 무희가? 무희가 호구면 호구 아는 보스가 거의 없지 않나요?
골드 플러스 거목 플러스 주교 플러스 노야.
거목은 좀 빡세던데. 화염송진 바르니까 쉽지.
초반 4대 호구 보스.
노야는 데미지는 하긴 보스들이 뭐야 패턴이 약간 단조로워서 호구인 거지 데미지가 약해서 호구인 게 아니니까. 좀 군다보다 볼드가 어려웠던 것 같은데 돌진 때문에.
비켜 멍청한 녀석들. 아, 잠시만, 잠시만. 오케이, 계단 올라왔구나. 아, 애야, 애기야, 울지마. 이 망할 놈 이거.
4대 호구랑 무기 SOS 공략만 익히면 1트 가능 보스.
아, 그래요? 야, 왜 그래, 왜 그래, 나 왜 그랬지? 오야, 씨.
Ah, dear little Ocelot.
벌써 2패야?
Where have you gone? Are you hiding from me? Come out.
다 피하긴 힘든데? <clears throat>
Come out. Don't be afraid.
거시기 샷.
You were born a child of dragons. What could you possibly fear?
얼리겠지 당연히. 아니네? 날아다녀.
Now, show yourself, Ocelot.
영덕 쪽에 있어야겠다. 무서워.
My dear little Ocelot.
오셀로스면 셰익스피어 그 오셀로스.
골드나 오스로에스나 공략 동일해요.
아우, 미친놈. 싸우기 찜찜하네. 애차는 아버지랑 싸우는 것 같지. 야, 왜 그래, 왜 그래. 목소리 되게 속삭이는 것처럼 들려. 돌진이다. 아닌가?
오셀로 죽인다.
아, 이게 오셀롯의 힘을 흡수한 상태?
설정상 있었지만 삭제된 설정.
아, 이 피가 좀 단조롭구나. 한 방 한 방이 센 대신에. 꼬리 돈다. 오케이. 아, 알았는데 이걸 역경치 때문에 씨.
죽을 때 아기가 울부짖는 소리도 있지요.
되게 찜찜하네요, 보스가. 근데 이걸 왜 맞는 거야? 예. 예. 미친. 딱 계속 맞네. 아, 미친. 미친놈아.
왜 그래, 왜 그래. 아, 저 다 먹어 그냥. 싸워보자 이제.
심의에 걸릴 것 같아서 삭제된 설정. 하지만 아기의 울부짖는 소리가 닥소 3 오디오 파일에 남아있어서 결국 유저들이 찾아내.
아, 제목이 아기의 울부짖는 소리였나 보네요. 아, 스미나 좀 하자. 이거 위험해. 아, 미친. 와, 이거 타이밍 뭐야. 오케이, 극한의 실력 게임.
나무위키던가 거기 닥소 3 오스로에스 편에 가면 링크 걸어놨던가 흥흥.
아, 쫄지 않아. 일단 체력 없는 것 따위.
설마 잡으려나?
아! 아! 아, 미친놈아! <laughs> 말도 안 돼. 아, 미친놈아. 아, 왜 한번 참지 않았을까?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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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한 방 남겨두고 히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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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읗.
크흠. 아, 이거 물약 그냥 빨리 먹으려고 하면 안 되겠네 이거. 뭐 떨어져서 바로 붙어버리니까. 크흠. 다행히 얘네들이 소울 많이 줘서.
예능을 아시네. 예능.
심지어 S 3개 쓸 때보다 S 아예 없었을 때 깎는 체력이 더 많아요. 미쳤어. 하하. 아, 이게 이렇게 상대 약하면 이렇게 빨리 죽이고 싶어 할까 나는. 상대도 보스인데. 왜 안 올라오니? 같이 갈래? 어, 벌써 탔네? 같이 가고 싶어가지고. 너 못 가는 곳이야.
아무리 호구지만 보스는 보스.
아, 돌진 패턴은 진짜 예측해서 피해야 된다기보다는 그냥 앞에 계속 깝죽거리면 안 되겠네요. 그냥 뒤에서 계속 때려야 되지 이거. 솔직히 보스보다 여기 들어갈 때 맞을까봐 무서운 게. 크흠. 어? 아이, 종소리 이거. 한당 호흡이 길구나. 10분가량 걸리니까. 어야.
비켜라. 아, 근데 뒤잡당하면 죽는데? 오케이, 오케이. 멈췄다, 멍청한 녀석. 간다. 이번 확실하게 깨자. 아니, 로건했는데 왜 저따 때리지? 야, 이게 맞는다고? 아,
로곤 잘 풀림.
하.
Ah, dear little Ocelot.
왜 그래 벌써?
Where have you gone? Are you hiding from me?
아니, 말하는 척하면서 때리잖아.
Come out. Come out. Don't be afraid. You were born a child of dragons.
이거 되게 판정 이상하네?
What could you possibly fear? Now, now, show yourself, Ocelot.
얘는 진짜 용은 아닌 것 같은데? 짬용인가?
Dear little Ocelot.
헐, 뭐야?
짝퉁용이라 했죠.
근데 왜
원래는 인간.
인간으로서 용이라, 아, 왕이라고 치고받다니? 하긴 뭐야, 장작의 왕 중에,
용에 미쳐서 중국산 용대는 약 먹고.
하긴 장작의 왕 중에 뭐야, 다 그거 용이 없구나. 로스렉은 모르겠지만 엘드리치도 뱀이었고. 그게 용인가? 오케이. 대충 패턴 알겠다 이제. 망할 놈이고.
엘드리치는 살덩이에요.
아, 그래요? 아, 뭐야, 혼돈 같은 거구나.
캠 중에 보셨던 인간 형상은 그윈돌린이라는 신족이에요.
아, 그래서 신을 먹는 자군요. 아유, 스태미나 없었다. 오케이. 납득했어요.
엘드리치가 잡아먹고 소화 중인 흠.
네, 신이라는 게 되게 뜬금없이 나온 것 같아요. 다크소울 뭔가 신이 없는 세계관일 것 같았는데.
뛰어오겠지 당연히. 오, 뭐야, 이탈 때리네? 타수가 엄청 많구나 얘는.
그 엘드리치에게 구인돌린 잡아다가 먹인 것도 설리번.
쓸데없이. 그래요? 설리번이 그럼 약간 흑막 같은 느낌인가? 나투피 이렇게 많이 달았지? 한 게 없는데.
내 흑막이자 만악의 근원.
출전기사도 뭐야. 어야! 아이씨, 이거 싸우면 안 되겠네.
설정은 막보인데 그냥 중반부 보스로 나온 설리번.
어쩐지 무기가 멋있더라니. 왜 이렇게 안 맞아? 아, 로건 좀 그만 풀리세요. 아시겠어요? 엉덩이 구멍 뚫어버립니다. 집중하니까 할만하구만. 요왕 오스로에스의 솔. 잘했다 만세. 찜찜하네 잡고도. 해냈다 만세. 이게 과연 바른 일이었는가. 오, 소울을 엄청 많이 주네 후반부부터. 요왕 로스의 로스. 잘했다 혹은 잘했다 내놈. 태양 만세. 크흠. 어허, 레벨업 하러 왔어.
Welcome, speak. Very well, then take me.
뭘 올리지?
Let these souls withdrawn from their vessels, manifestations of self-expansion, elucidated by fire, burrow
마시간 짝퉁용 하나 잡은 거 이상은 의미 없음.
뭘 올릴까?
deep within me, retreating to a darkness beyond the reach of flame. Let them assume a new master,
체력이나 좀 올려야겠다.
피통.
inhabiting. Farewell, may the
수고. 나이들 뭐 반응하는 게 있으려나 이제? 안녕? 내가 요왕을 잡고 왔어.
Oh, do you wish? You know, I would, although, but if, oh, terribly.
아, 말이 없구나.
Have a pleasant journey. I pray for your.
그러고 보니 얘 지키는 어디 갔더라?
후반부라 꽤 아픔.
그러게 많이 아파요.
Ah, he the under but who's do
그래? 나
성서는 아직 한 권 남음.
Ah, 'tis good, wasn't he?
요왕 뒤에 구멍 파서요.
아, 모르겠어요. 잠시만요. 뭐야, 나 있었네.
아뇨, 가야죠.
와, 5개나 더 필요해? 브렉. 오케이, 갈게요. 크흠. 언제 저 가운데 왕자에 채우려나?